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영상 찍는 현재 어, 삼월 이십구일 폴리매쉬 코인 분석 영상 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폴리매쉬 코인 칠백오십팔 원대 어, 그리고 마이너스 칠 퍼센트 오늘 하루 동안 지금 하락을 하게 됐는데, 지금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이 어, 상당히 많이 지금 문의를 어, 주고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메시지가 거의 팔십 분 가까이 지금 오셨는데, 지금 이분들 어, 전부 다 제가 답장을 해드리는 차원에서 영상을 찍는 것도 있고, 어, 이거 물리신 분들 신규로 어, 보신 분들 계실까 봐서 영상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뭐 궁금하신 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 여기 위에 일 대일 문의 카톡 여기에 칠 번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건 여기로, 어, 카톡으로 매-, 어, 문의를 주시면 되고, 자, 이제, 어, 폴리매쉬 요거, 어, 분석을 쭉 해드릴 텐데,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가 이걸 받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거만 주신다고 하면은 고급 정보 전부 다, 어, 풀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먼저 볼게요. 자, 비트코인 현재 이제 네 시간 봉으로 볼 텐데, 자, 지금 비트코인이 이런 식으로 요, 어, 상승 추세죠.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를 만들어 주었다가 여기를 하락 돌파를 지금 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상승 추세를 돌파를 한번 했다가 여기서 지금 매물을 만들고 있어요. 여기서 바로 쏴줬으면 모르겠는데, 여기서 바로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빵, 빵, 빵 이런 식으로 쏴줬으면 모르겠는데, 여기서 지금 횡보를 치고 있다라는 거는 요 하단 밑단 부분을 한 번 더 터치를 할, 가로, 하러 갈 가능성이 있다. 여기 이 추세선이 지금 무너진다. 여기서 지금 이 저점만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상승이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를 지금 하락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double top이 완성이 되면서, 어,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어, 그러기 때문에 조심, 어, 리스크 관리는 꼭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지금 폴리매쉬, 어, 이런 식으로 일일봉입니다. 일일봉. 폴리매쉬 보신 차트가 이제 일일봉이고, 이런 식으로 전고점 레벨들에서 제가 걸린다라고 했죠. 이런 식으로 전고점 레벨들에서 지금 걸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뭐예요? 눌림목 타점이 나올 수 있다. 한번 걸렸을 때 적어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정도 빠졌기 때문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빠진 다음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이런 식으로 큰 틀에서 보면은 요 추세도 이탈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widening 패턴이죠. widening 패턴으로 A, B, C, D, E를 만들어주면서, 어, 이거를 확장 삼각형, 어, 확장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엘리엇 파동의 일 파동 아주 큰 틀에서 봤을 때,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엘리엇 파동을 한번 찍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아까 뭐라 했죠? A, B, C, D, E 패턴이 완성이 됐다라고 했죠. 자, 그럼 눌림목이 오게 됩니다. 눌림목이 이제 영 점 육일팔 라인까지 오게 되는데, 자, 이게 그럼 A, B, C, D, E 파동, 어, 요 하나가 이제 엘리엇 일 파동이 되고, 이 파동 육일팔까지 눌린 다음에 삼 파동 시세분출 크게 나올 수 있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 육일팔 자리가 어딨냐? 지금 사백 원에서 오백 원 사이입니다. 사백 원에서 오백 원 사이. 지금으로부터 어, 아쉽지만 지금으로부터 약 사십이 퍼센트 정도 충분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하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요 폴리매쉬 코인 옛날부터 말씀드렸죠. 예전부터 어, 요, 요 하락 추세를 지금 돌파를 했다. 지금 돌파하기 직전이다. 여기 부분에서 제가 삼 개월, 약 사 개월 전쯤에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방 쐐기 삼각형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 매물을 한번 쳐줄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지금, 어, 사 개월이 지난 요 시점에서 어, 나왔고, 큰 파동으로 봤을 때 이번 여름이나 가을쯤에 여기 육일팔 사백 원에서 오백 원 자리는 한번 찍을 것이다. 어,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육일팔 사백 원 자리 여기 꼭 기억해 두시고, 지금으로부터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어, 지금은 사지 말라. 어, 사지 마세요 그냥. 네, 여기 눌렸을 때 사시고 여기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폭락할 거니까 대비하시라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지금 밈코인이 안 쏜 것들이 좀 있고, 이제 폴리매쉬 요 업비트 안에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싸버린 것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어, 이렇게 중국 세력이, 어, 입장한 미국과 중국 세력, 여기 아직 요 차트 패턴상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가 있고, 지금 박스를 이제 돌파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평선이 수렴하고 눌릴 때마다 매수한다라면, 어, 폭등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요 폴리매쉬 코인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이 이렇게 한번 시세 분출이 나왔잖아요. 지금 요 자리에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저 종목을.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여기 위에 전화번호로, 어, 궁금합니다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칠 번 개인 및 아까 보여드린 거 있죠. 예, 여기에다가 개인 일 대일 문의 숫자 칠 번 입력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요 폴리, 어, 폴리매쉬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약간 하락을 할 수도 있다. 어, 이 때문에 일단은 사지는 말라. 어, 사는 건 약간 보류해라. 여기 하단 밑단 부분이 너무 많이 비어 있잖아요. 지금 너무 많이 비어 있고, 어, 이런 식으로 상승 추세도 약간 이탈을 할 위험성이 지금 존재합니다. 지금 상황 속에서, 어, 리스크 관리하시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